요새 낮에 반팔만 입어도 될 만큼 따뜻한데 제가 출근하는 이 아침 저녁 시간은 아직 아우터가 필요해요. 최근에 되게 즐겨 착용하고 있는 옷인데 좀 과하지 않으면서도 이런 데일리한 멋까지 함께 챙길 수 있는 오늘은 꾸안꾸 스타일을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스타일의 활용도 높게 착용하기 좋은 브랜드고요. 바로 커스텀 어클락입니다. 오늘 영상은 브랜드로 지원을 받아 이렇게 협업으로 진행되는 영상이고요. 제품들의 디자인이나 핏도 괜찮고 무엇보다 가격이 정말 만족도 높게 가성비 좋은 아이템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좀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 중에서 제가 이렇게 마음에 드는 제품들을 다섯 가지 골랐고요. 착용하면서 이런 코디나 사이즈 팁까지 함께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트로 영상에서 보여드린 에센셜 크롭 필드 자켓 제품입니다. 제품명에 이 필드 자켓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이 앞부분에 아웃 포켓이 크게 두 개가 있는 걸 제외하고는 무난한 기본 검정색 자켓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원단감도 딱 지금 시즌에 입기 좋은 적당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더위를 많이 안 타시는 분들이라면 오월에서 유월 초까지도 입기 좋을 것 같고요. 살짝 아쉬운 건 이 앞부분의 지퍼가 two-way가 아니라서 밑단을 살짝 열어서 A라인으로 연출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단추를 활용해서 핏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워낙 무난한 아이템이다 보니까 활용도도 높고 코디도 사실 아무거나 입어도 되게 무난하게 소화가 되거든요. 정가는 팔만 구천 원인데 지금 세일을 해서 사만 팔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진짜 이 정도 제품에 사만 원 후반 가격대면 정말 가성비 부분에서는 흠잡을 데 없이 좀 만족도 높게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제품 착용한 걸 보여드리면 제일 큰 라지 사이즈를 착용했고요. 말 그대로 이 크롭 자켓의 느낌이 되게 강해요. 기장이 살짝 짧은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이너를 넣입하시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좀 적당한 기장감의 티셔츠를 함께 레이어드 코디하시면 전체적인 기장감도 되게 길어 보이고 좀 다양하게 이런 레이어드 스타일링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제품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아이템인데 컨템포러리 크롭 데님 자켓 제품입니다. 가격은 지금 세일가로 오만 칠천팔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방금 보여드린 검정색 크롭 필드 자켓이랑 핏은 거의 비슷하게 요 품은 좀 넉넉하고 이 기장감은 살짝 짧게 이렇게 좀 크롭된 기장감이에요. 십일 점 오 온즈 데님을 사용했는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 흔히 우리가 가진 청바지 중에서 겨울에 입기는 좀 춥고 한여름에 입기는 좀 더운 딱 기본 청바지의 그 두께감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말 이렇게 봄 시즌에 입기 좋은 기본 청자켓 아이템인데 그 중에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색감이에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약간 리바이스스러운 그런 중청보다는 조금 더 어두운 색깔, 오일리한 컬러감이 가미돼 있거든요. 생지 원단이랑 중청 그 사이에 어디쯤 있는 약간 그런 컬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에 디자인이 좀 깔끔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런 trucker 데님 같은 러프한 느낌은 거의 없고요. 이 커스텀어클락 브랜드 감성에 딱 맞춰서 정말 캐주얼하고 데일리한 무드가 강한 옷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코디한 건 제일 큰 엑스라지 사이즈를 착용했고요. 제 체형 기준으로 딱 예쁜 오버핏이 나와요. 살짝 캠퍼스룩 분위기? 좀 데일리한 느낌도 되게 강하고요. 꾸안꾸 느낌의 편안한 청자켓이라 이렇게 봄 시즌에 어울리는 컬러감으로 크림진이랑 함께 코디를 해봤어요. 정말 어디 놀러 갈 때 입기 좋은 이런 화사한 분위기로 연출을 해봤고요. 가슴 품 자체가 넉넉하다 보니까 가을에 이너 후드나 맨투맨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넉넉한 품의 기본 청자켓 찾으시는 분들은 이 제품도 한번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런 유틸리티 스타일 아메카지의 활용도 높게 착용하기 좋은 이 컨템포러리 크롭 필드 자켓 제품이에요. 재밌는 게 이 스타일이 이제 커스텀어클락 브랜드에서 되게 인기가 많거든요. 이런 자켓에 디테일만 다르게 해서 모델이 세 가지 정도 나왔는데 그 중에서 세 번째 모델이고요. 너무 과하진 않으면서 이런 필드 자켓 디테일이 가미된 캐주얼한 감성이 많이 담겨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후드 끈을 잡아주는 이런 디테일부터 유틸리티 감성이 느껴지게 이렇게 포켓이 네 개가 들어가 있고요. 각각 포켓들도 이런 스냅이나 뭐 플랩이나 지퍼 디테일까지 좀 더 세심하게 만든 느낌? 그리고 메쉬 소재 안감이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전체적인 퀄리티나 완성도가 되게 높았어요. 그만큼 가격대도 좀 있는데 정가는 십일만 구천 원이고요. 지금 세일을 해서 팔만 삼천삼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제 아메카지 좋아하시는 분들 벌룬 팬츠에 뭐 독일군 이런 스타일로 코디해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아니면 이런 포켓을 활용한 techwear 분위기 내기도 좋고 기본 데님이나 슬랙스 같은 걸 매치해서 좀 캐주얼한 느낌으로 연출하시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제일 큰 엑스라지 사이즈를 착용했고요. 평소 좋아하는 아메카지 무드가 느껴지게 좀 와이드한 벌룬 팬츠랑 함께 착용을 했습니다. 넉넉한 실루엣으로 이 통일감을 주면서 과하지 않은 느낌으로 톤 다운된 차콜 그리고 네이비 조합으로 매치했고요. 전체적으로 살짝 심심한 느낌이 있을 수 있어서 이 모자와 신발에 좀 컬러를 활용하는 스타일링으로 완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은 좀 가벼운 두께감의 아이템을 준비했고요. 바로 오버핏 패치워크 셔츠 제품이에요. 캐주얼한 분위기로 입기 좋은 이 넉넉한 실루엣에 이 패턴이 되게 재밌게 들어가 있는 아이템이고요. 제품의 컬러감을 살려서 이런 식으로 좀 포인트 있는 빈티지 아메카지 스타일에 어울리는 옷이에요. 가격은 정가 육만 구천 원에 삼십 퍼센트 세일을 해서 사만 팔천삼백 원이고요. 이 패턴이 자칫 좀 과할 수 있는 패턴인데 이렇게 보시면 이 패턴의 간격이나 컬러들이 그렇게 채도가 높지 않아서 보기보다 되게 데일리하게 착용하기 좋아요. 이런 식으로 좀 넉넉한 핏의 생지 데님이랑 함께 코디를 했고요. 셔츠의 사이즈는 마찬가지로 엑스라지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넉넉하고 여유로운 핏감도 되게 좋고 이 패턴의 컬러감 덕분에 확실히 단품으로도 좀 포인트 주면서 입기 좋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과하지 않게 데님웨어랑 함께 매치하기도 좋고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이너로 활용을 해서 살짝 시티보이에 어울리는 이런 와이드 핏으로 착용하기도 되게 좋아요.
이 원단감에서 오는 느낌이 되게 특이해서 포인트 있는 디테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 한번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대망의 마지막은 이 슬랙스 제품이에요. 벨트 투턱 이어레귤러 와이드 슬랙스 라는 제품이고요. 착용했을 때 신발등을 덮을 정도로 되게 여유 있는 기장감, 그리고 통은 흔히 생각하는 딱 적당한 와이드 슬랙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핏 자체는 아주 과하진 않은데 이렇게 패턴 때문에 어느 정도 독특한 느낌이 있는 아이템이고요. 가격은 정가 오만 구천 원에 지금 세일을 해서 사만 천삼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저 원단감이 되게 특이하거든요. 하이엔드 브랜드에서 되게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가격도 사만 원 초반으로 진짜 너무 괜찮아서 패턴이 들어간 바지도 한번 입어볼까 좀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크게 부담 없이 이 제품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와이드한 느낌을 통일성 있게 잡아주면서 살짝 깔끔한 느낌의 요 니트 제품이랑 함께 매치했어요. 이 바지가 진짜 단품에서 오는 이미지가 되게 강해서 상의에도 포인트를 주기보다는 깔끔한 니트웨어나 아니면 기본 셔츠, 무지 아이템을 코디했을 때 조금 더 예쁜 느낌이 있고요. 사실 꾸안꾸 느낌보다는 살짝은 좀 갖춘 느낌? 조금 더 트렌디한 무드로 연출하기 좋은 아이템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꾸안꾸 무드, 캐주얼한 분위기로 연출하기 좋은 가성비 브랜드 커스텀 어클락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셨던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